지윤아, 여름에는 과일이 진짜 달아. 그래서 여름에는 먹을 과일이 진짜 많다. 그래, 그래. <gasps> 오구, 잘해라, 우리 애기. 너무 대단해, 우리 지윤이. 그치?
쿠키 좀 데워요? 데워줘? 10초?
모르겠네. 안 되어가지고. 그렇게 보면 되나?
테스트 한 개만. 내가 10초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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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여기 있습니다. 지윤아, 자두는 무슨 맛? 새콤달콤한 맛? 오, 그 잘 먹네.
오.
지윤이 입술처럼 새빨간 껍데기를 가진 자두. 아이고, 잘 먹네. 응.
내가 이걸 30초.
초코가 조금 녹았다. 냄새가 나는데?
아니다, 10초하고 30초, 40초.
지윤아, 이제 키위 먹을 거예요.
오호.
키위. 벌레가 있어. 이거 조금 더 굳히면 맛있겠다, 다시. 그치? 키위. 키위가 엄청 달다, 지윤아. 엄청 잘 익었어. 요거까지 먹으면 딱 될 것 같아, 지윤이. 자두 하나, 키위 하나. 하나까지는 아니니까. 키위 한 개?
이것도 한 3초 넣고 30초.
키위 반 개, 자두 한 개. 자두, 키위 진짜 달아.
떡도 있네, 떡. 엄마 줬어요.
음료수 뭐 마실래, 저기? 엄마 거야?
응. 아이스 아메리카노, 아메리카노 제일 맛있다. 짠. 키위. 맛 좋은 키위. 달콤한 키위. 뭔가? 아빠가 뭐 하시나 궁금해. 아, 엄마, 아! 아, 안 주는 거야. 엄마 주는 줄 알았네.
응?
엄마, 아. 다 먹은 포크 줄 거야?
과일 빨리.
엄마 한 입 먹을까? 아. 엄마 안 줄 거야? 지윤아, 나눠 먹어야지. 봐봐, 엄마 한 입.
<laughs> 빨리 찍어서 줘.
아. 엄마 한 입. 지윤아, 엄마 한 입. 엄마 안 줄 거야? 엄마 먹으면 지윤이 엄마가 또 주잖아, 그치?
이거 쿠키가 먹다 보니까 솜사탕 먹는 것 같다. 달아가지고.
솜사탕?
음.
설탕 먹는 느낌이야?
음.
그렇게 달게 느껴져? 그럴 수 있어. 초코가 얘가 제일 달았어. 얘보다 얘가 더 달아. 이게 밀크 초콜릿이라 그런 것 같아.
그거 솜사탕 맞는 것 같아. 솜사탕 이 딱 한 먹으면 눌려가지고 설탕이 가득한 그거.
아이, 잘 먹네. 네.
음.
아이, 맛있어요. 아이, 맛있어요. 자, 다 먹었다. 이건 엄마 거지롱.
들어서 먹겠다 이거야?
지훈아, 너 과일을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은데?
지윤이가 진짜 과일 먹을 줄 아네. 어? 과일 먹을 줄 알아? 뿌듯하다, 지윤아 진짜. 아빠가 이제 과일 못 먹지만 너 잘 먹어서 진짜 뿌듯하다. 나중에 우리 지윤이는 씨 막 이렇게 먹어가지고 막 과일 씨 딱 남기고 다 발라먹고 막.
소금처럼 껍데기까지 먹는 거 아니야?
뿌듯하다, 뿌듯해 진짜. 맛있어.
씨 있으니까 돌려서 먹어. 그렇지.
먹으면 이제 자기가 알아서 먹고.
내가 씨를 자꾸 씹으려 그래가지고 씨를 잘못해서 빡 씹으면 다칠까봐. 그리고 위쪽은 또 뾰족하단 말이야. 지윤아, 옆쪽 먹어. 이렇게 옆에. 그렇지. 이쪽. 이렇게. 네가 들고 먹어야지. 그렇지. 이에 이거 자두 낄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근데 얘는 껴도 그 이물감을 얘기를 못 할 거 아니야. 아, 자두도 더 사야겠다.
이 정도면 자두 파는 데서 CF 모델 할만한데. <laughs> 어디 갈게?
지윤아, 많이 먹어.
지윤아 진짜.
아빠 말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많이 먹어. 오, 여기 지윤아. 이거 봐, 이거 봐. 그래, 여기는 씨야. 이 뒤쪽 먹어. 여기, 여기, 여기. 그렇지.
어.
지윤아, 입에 있잖아. 맛있어.
이게 집에 있는 마지막 자두인데, 지윤아. 옷도 갈아입어야겠다.
아빠 자주 사올게. 이렇게 잘 먹는데.
아빠, 자두 사오세요.
자주 사올게. 지윤아, 아빠가 자주 사올게. 아빠가 자주 사올게.
다 먹었어. 다 먹었어. 잘 먹었습니다. 다 먹었어. 없어, 지윤아. 이건 씨야, 씨. 이건 씨야. 아, 여기 조금 있겠다. 자. 응. 여기 깨물어. 그래, 거기. 그렇지. 다 먹었어. 이제 씨야. 이건 못 먹는 거야, 지윤아. 이건 딱딱해서 씹으면은 이 아야 하는 거야. 이 아야. 잘 먹었어. 아이, 잘했어요. 지윤이 손 좀, 드름 나왔어? 아이고, 배불러라. 과일로 배 똥똥똥 정 채웠네. 잘했어, 잘했어. 지윤이 손 한번 닦을까? 손 한번 닦고 물로 한번 더 닦자. 잘 먹었습니다. 다 먹었어, 지윤아. 없어, 없어. 저거 다 씨야, 씨. 먹을 게 없어. 그래. 배부르지? 이제 그만 먹어. 이따 밥 먹어야지, 지윤아. 그만, 그만.